저도 환자분들한테 무조건 디카페인이랑 요즘 또 그리고 무설탕 케이크, 무설탕 과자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응. 마, 맛있어요?
괜찮아요.
<laughs>
<laughs> 괜찮아요.
어떤 그럼 생리통 환자들이 가장 많이 오세요?
생리통 환자들은 아, 너무 배 아파요. 아니면 허리 끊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들 많이 오시고.
약을 진통제를 막 하루에 여섯 알까지 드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맞아요. 예.
이제 그런 분들도 많이 오시고 이제 뭘 해도 안 되니까 이제 한의원에 오시는 경우도 되게 많으시고.
음, 음, 음.
음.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도 이상이 없다고 하고, 어,
이상이 없는 경우에 보통 오시죠. 맞아요.
음.
그러니까
네. 음. 뭐 각자 생리통은 있으세요?
지금은 없는데 생리통도 있었죠, 예전에.
어떤 거 있으셨어요?
예전에.
그냥 저는 하복통, 음, 허리 아프고 아랫배 아프고 요게 제일 심했고 다른 거는 뭐 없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응.
뭐 머리 아프거나 뭐 이렇게 뭐 미식거리거나 이런 건 없었고.
저는 복부 통증은 좀 없는 편이고 사실 저는 이제 생리 하루 전에 두통이 있어요.
음,
그래서 두통이 있으면 아, 내일 생리하겠구나 이렇게 약간
어,
음,
있으세요?
저는 진짜 없는 편인데 시험 공부를 많이 할 때 한, 한두 번 느꼈던 것 같아요. 국시 준비할 때. 월경 혈이 나올 때 있잖아요. 그 느낌이 와, 어, 네, 그 완전 느껴지면서 약간 진짜 뭔가 아래쪽으로 빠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혈이 나올 때. 응. 응. 맞아요.
음,
진짜 밑 빠지는 느낌이 있다는 분들 진짜 많죠.
어, 어, 밑 빠지는 느낌. 어.
음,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저는 살면서 한두 번밖에 느껴보지는 못했지만 이걸 계속 느끼면 너무 불안할 것 같아요, 사실.
음,
환자분들이 그 말씀하시는 게 저도 한 번, 한두 번 겪어보니까 이게 아, 진짜 너무 불편하겠다,
음,
음,
너무 아프겠다, 이렇게 공감이 그때 되더라고요.
음, 그거 아세요?
음,
여자가 태어나서 이제 초경부터 폐경까지 총 몇 번 하시는, 몇 번 하는지 월경을? 사백오십 번을 한대요. 여자가 평생 동안 걸쳐서 하는 월경의 횟수가. 그럼 사백오십 번 동안 이제 생리통 항상 있으신 분 사백오십 번의 생리통을 거의 매달 겪으시는 거잖아요.
어,
근데 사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치료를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이거는.
그쵸,
네.
그러니까 왜냐면 삶의 질이 떨어지니까
그쵸, 그쵸.
음.
한 달 중에서 칠 일 동안 계속 아프다고 보면 그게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어, 음, 그쵸.
한 달에 사분의 일인데. 사실 생리통이 없어도 불편해요.
왜요?
그 혈이 나오니까 혈이 나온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생리, 생리를 하고 있어야 되고, 예.
아, 아, 생리하는 거 자체가, 그죠? 맞아요.
그 운동도 못 하고, 뭐
음.
음,
샤워도 제대로, 제대로 다른 대중목욕탕 가지도 못하고 그런, 어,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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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냄새 날까 좀 조심스럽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막 초경 이제 초등학교 시작할 때 처음 시작하니까 이제 다 처음 해보는 거잖아요.
음.
생리대도 다 처음 해보고 하니까 뭐 체육 시간 이럴 때 얼마나 불안해요.
음, 그때는 그렇죠. 어린 마음에.
예, 어, 어린 마음에.
예, 예, 맞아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잘 기억이 안 나.
그러지 않았어요? 저는 그랬었던 것 같은데.
저는 기억나요. 그때 이제 처음 초경했을 때가 생생하게 기억이 나긴 하거든요.
맞아. 어,
응.
아빠가 이제 꽃다발도 갖다 주시고 막 케이크, 케이크 파티 해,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그게 아직도
어 맞아, 맞아. 저도 파티했어요. 응, 응,
어,
기억이 나고, 초경 하고 나서 생리불순이 오히려 되게 심했었어요.
어,
예, 근데 초경 때 원래 좀 생리불순이 있을 수도
어,
그죠, 그죠.
있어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죠, 사실.
왜냐면, 응. 왜냐면 청소년기는 또 이제 자궁이 미성숙하니까 어느 정도 기간은 자궁도 성숙해지는 기간까지는 월경통도 있을 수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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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약간 이제 생리 주기도 되게 불규칙할 수 있, 있어요. 응.
음, 그래서 십 대들이 특히 호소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생리통을.
응.
음, 또 시험 때 되면 더 심해져가지고.
음,
어, 잠 못 자고.
맞아요.
응.
근데 쉽게 쉽게 이제 진통제를 먹어버릇하는 게 습관이다 보니까, 근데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진통제 매달 먹는 게 사실 좋지가 않잖아요.
음,
그렇죠.
그쵸.
부작용도 있고. 그럴 때 어떻게 치료하세요?
진통제를 계속 먹으면 이게, 그러니까 보통은 생리통이 있으신 분들이 그냥 매달 진통제를 달고 살잖아요.
습관적으로 먹죠.
근데 그게 왜 좋지가 않냐면 이게 진통제를 먹는다는 게 프로스타글란딘의 양을 억제를 해줘가지고 이 진통의 효과를 내는 거잖아요. 근데 프로스타글란딘이 많이 나오는 근본적인 원인이 있을 거잖아요.
그죠? 이게 근본적 치료가 아니니까.
근데 그거를 어, 그거를 치료하지 않고 그냥 단순히 프로스타글란딘을 억제를 하기 때문에 여기에 빠져나갈 혈액들이 사실 제대로 빠져나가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러면서 이 어혈을 만든다고 이제 한의학에서는 얘기를 하는데 어혈이라는 게 뭐 사실 이 자궁 내벽이 실제로 두꺼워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생리 때 뭐 아프면 진통제 먹으면 되지 이거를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그냥 그냥 대증으로 넘어가는 게 저는 좀, 하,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맞아요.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자궁의 기능이 다시 정상 범위로 회복이 되려면 나쁜 피는 빠져줘야 돼요. 그게 포인트인 거고.
그쵸.
그러니까 먼저 어혈을 빼주고 맑은 피를 순환시키는 게 어떻게 보면 더 근본적인 치료가 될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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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생리통 때문에 오신 분들은 아닌데 이제 추나하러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럼 뭐 골반 틀어지신 분들한테 혹시 생리통이 심해요?
음, 어,
이렇게 물어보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거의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골반이 틀어지면은 자궁 내 순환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생리통이 있을 가능성이 되게 많죠.
어, 맞아요. 맞아요.
생리 주기나 그 월경량이 정상적인 범위가 어떻게 되나요?
생리대 하루 사용량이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가 평균이라고 하거든요.
음, 음.
몇 개 정도 <laughs> 사용하세요?
저는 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laughs> 사용해요.
완전 평균으로.
네, 네.
네, 저도 그 정도 사용하고 그러면 며칠 정도 하세요? 보통?
저는, 저는 딱 한 오 일?
저는 삼, 사 일 정도. 음.
완전히 끝날 때까지 한 오 일 정도.
저도 근데 뭐 완전히 끝날 때까지 사실 뭐 그 정도 걸리는데 딱 사실 생리가 둘째 날 제일 많이 나오잖아요.
음, 음, 음. 그쵸, 그쵸. 첫째 날, 둘째 날 하고, 삼, 사, 오 일째는
첫째 날, 둘째 날 많이 나오고 이제 삼 일 서서히 줄면서 막 네, 그런
그죠, 그죠, 그죠.
끝.
식으로
네.
근데 저는 좀 긴 편이에요.
음,
다 체크를 해보면 이게 다이어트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도 월경량이
달라지죠.
네, 많이
달라져요.
음, 음,
음.
달라지죠.
음.
다이어트 할 때는 확실히 양이 확 줄고 일반식을 하거나 아니면 잘 먹을 때는 양이 좀 늘고.
음.
주기는 어떻게 되세요?
저는 딱 이십팔 일 주기. 딱 거의.
오, 딱 이십팔 일. 오, 완전 교과서적이에요.
네. 뭐 하루 이틀 차이 나는 거 빼고는
응.
음.
딱 뭐 수요일에 했으면 사 주 뒤 수요일. 거의
아,
오,
정확해. <laughs> 완전 정확해.
정확하네.
오, 진짜 정확하시네요.
음, 음,
음.
음.
저는 사실 어렸을 때 생리불순이 좀 심했었거든요.
어,
막 두세 달에 한 번씩 한 적도 많았고, 그러다가 이제 한약을 먹고 <laughs> 고치고, 지금은 한 삼십오 일 정도 주기로
음, 음,
어,
해요.
음,
어, 어.
네, 좀 긴 편이긴 해요, 저는 사실.
음,
저는 한 이십 대 중반까지는 삼십오 일 주기였거든요. 지금은 삼십 일 정도 주기예요.
삼십 일.
네, 주기가 틀어진 게 두 번 정도 있는데 이게 백신 맞고 이 주가 더 빨라졌고요.
음,
아, 백신.
음,
어, 그리고 이제 바디 프로필 찍고 나서 체지방량이 확 줄으니까 월경이 안 나오다가 육 주 만에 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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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여성한테 있어서 월경은 체지방률이랑 굉장히 연관이 되게
맞아요. 연관이 많아요.
음, 음.
깊다는 거를 제가 몸소 경험을 했어요, 이번에.
근데 이십일 일부터 삼십오 일까지는 이제 정상 범위라고 보기 때문에 저희는 다 정상 범위 안에 <laughs> 있는 거죠.
그렇죠. 응. 음, 우선은 정상 범위.
생리통에 안 좋은 음식, 습관, 행동.
다리 꼬는 거.
좋은 거. 아, 저 다리 꼬고 있어요.
네, <laughs> 짝다리 짚는 거.
짝다리 있는 거.
그다음에,
그리고 옆으로 누워서 자는 습관. 이런 게 굉장히 좋지 않아요.
그다음에 꽉 끼는 옷 이거.
음.
전 그냥 별거 아닌데 생리통에 사실은 카페인 안 먹는 게 좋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냥 디카페인으로 먹고.
저도 환자분들한테 무조건 디카페인이랑 요즘 또 그리고 무설탕 케이크, 무설탕 과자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응. 마, 맛있어요?
괜찮아요.
아, 맛,
<laughs> 괜- 괜- 괜찮아요.
아니야. 이거 맛없을 것 같은데?
맛있다고는 안 해. 괜찮대.
아니, 너무 단 게 땡긴다고 그래서
음,
응.
계속 단 거를 먹어버릇하면 이게 굉장히 생리통에도 좋지가 않거든요.
음.
그래서 뭐,
그죠, 그죠.
네, 아예 안 먹기가 힘드니까 그걸로라도.
응,
네, 맞아요. 그렇게 먹던지 아니면은 이제 뭐 다크 초콜릿 같이
음,
응, 응.
좀 설탕 함량이 좀 낮은 그런 초콜릿을 드셔라.
음, 음,
보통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카푸치노 있잖아요. 카푸치노에 시나몬 이렇게 올려서 먹잖아요.
음,
근데 사실은 그게 한의학적으로는 계지란 말이죠. 계피예요. 그래서 약간 내 몸의 기운을 따뜻하게 해야 되- 되겠다 싶을 때는 그러니까 약간 따뜻하게 게, 어,
음. 네, 시나몬 티.
음,
시나몬을 뿌려서 먹는 거죠.
음.
아, 뿌려서 아,
따뜻한 기운을, 어, 어. 약간 이게, 예, 보상심리 같은.
아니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거기에 뿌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그냥 카푸치노에는 이제 뿌려서 먹는 거지.
아이스? 저는 진짜 오시면 아아는 무조건 안 된다. 못을 박고 시작을 해요. 사실 생리통 환자분들한테는.
카페인 끼- 끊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디카페인으로.
제가 생리통에 추천해드리고 싶은 운동이 있는데 바로 요가 자세 중에 이제 고양이 자세라는 운동이거든요. 그 자세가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등이 이렇게 내려가면서 고-, 자궁이 이렇게 기울었다가 다시 이렇게 등을 올라가면은 자궁 기울기가 이렇게 굉장히 많이 바뀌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자궁을 굉장히 혈류를 순환을 시키고 운동을 시켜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운동이어가지고 생리통이 있을 때도 하셔도 되고 평소에도 좀 자궁의 혈류를 돕기 위해서 그 자세를 조금 자주 해주셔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